안 할 거야? 한다며.
이거 안 할 거지? 이거 안 할 거지?
네, 안녕히 가세요. 길지, 길지. 들고 가세요. 아, 그거, 아, 종이만, 종이만. 아, 아, 아니야. 먹는 거 보세요. 어머. 자는 척 하는 거야?
텐트 두고 올까? 여기 쳐줄까? 바다 돌, 바다 돌. 던져봐, 던져봐.
바지 안 젖게 해야 돼, 오빠.
우와, 파도.
시원하다.
진짜 시원하다. 와.
화장실 잘 돼 있더라. 휴지 많더라, 화장실에.
아, 그래? 화장실 깨끗하면 좋지.
화장실에 쓰레기통도 있고.
오늘 브이로그, 요새 좀 브이로그 거의 없거든요. 그, 아이, 주제, 뭐라 해야 되나?
주제,
브이로그, 아, 컨텐츠가 많이 없었는데, 오늘 바다 컨텐츠.
콘텐츠.
뭐 먹고 있어요?
엄마 못 참네.
아, 자기.
남자들은 원래
좀비가 왔어요! 좀비가 왔다! 킁, 캉, 킁, 캉! 집에 갑니다.
네, 네, 집에,
갑니다.
네,
뭐야?
말,
말. 이건 뭐지?
거미,
거미. 이거는?
꼬꼬,
꺾어. 어, 이거 다시 해볼까?
고기, 보조, 아클리, 모자, 아클리,
이거는? 이거는? 이거. 이거는? 그 다음에 이거는?
찾아,
이거는 뭐야?
콜라,
코알라.
콜라, 이, 이거,
어, 우와, 잘했어요. 어, 그거 뭐야? 뭐야? 처음.
말,
유니, 어, 말 맞아. 유니콘 말.
이거는 뭐지? 토마토.
토마토.
우와, 뭐예요?
두 개.
늑대. 이거 뭔지 알아요?
땡땡.
땡땡. 아빠가 땡땡땡 했지?
응.
땡땡땡. 이거 뭐지?
땡땡땡. 풀.
이거는 달.
탈.
이거는
틱.
책이랑 비슷하게 생겼어?
응.
이거는 뭐예요?
좋아.
수박 같아? 귤.
꿀.
오렌지.
아기 팬더.
어, 아기 팬더. 요거는
구구.
구구. 부엉이 같아요?
<laughs> 응.
이거는 뭐예요?
비.
비. 이거는 거미.
구미.
이거 뭐예요?
포도지.
토마토.
토마토.
이거는 뭐지?
월.
말. 이거는
딩딩.
딩딩딩. 이건 뭐예요?
딩딩. 두 개.
늑대. 이거는 딩딩딩.
딩딩.
이거는
아, 요.
요거트. 이거는 뭐예요?
월.
말. 잘했어요. 박수.
월.
거기도 말 있네.
조금만 조금.
말 똑같아.